아, 힘들게. 오랜만에 오셔서 그런가? 갈남 오랜만에 오셔서 그런가?
여기 가야. <laughs>
어? 이 동네 오랜만에 오셨나 보네. 네. 테트라, 예, 테트라는 젖어 있는 데만 안 가시면. 예. 맞아요. 구두 신고도 오셨는데. <laughs> 딱 포인트로 가시네. <laughs> 아니, 오랜만에 오셨다면서 포인트는 잘하세요. 아, 엄청 꿀렁거리는구나.
너무 왼쪽에 보면.
예, 이쪽에서 자리가 좋더라고요.
내가 보기엔.
물은 바깥으로 안, 안 가나요? 포인트는 여기지. 포인트는 여기지. 예. 아, 여기서 하세요. 아, 의외로 부장님 여기서 하세요. 여기. 여기 자리가 편하니까. 아니야, 하세요. 저는 어차피 아는 데 있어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타고 넘어오시면 돼요. 저는 자, 에깅을 잘하진 않습니다. 예? 하지만 좀 외곽 쪽으로 가볼게요. 자, 자, 지금 제가 찾아온 곳은 강원도 삼척시에 위치하고 있는 갈남항입니다. 갈남항. 그리고 지금 완전 가을이죠. 곧 있으면은 지금 뭐 무늬오징어 시즌이 끝날 무렵인데, 오늘은 제품 테스트 하러 다른 이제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왔어요. 우선은 같이 와서 좀 해보고, 네, 좋네요.
지금 갈남항 왼쪽 테트라 앞쪽에 갯바위랑 이 앞에 외섬이라 그러죠? 외섬 앞쪽에 이제 포인트를 잡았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수중여, 아주 깊은 수심이 아니고 얕은 수심대에 수중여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장비는 우선은 어 제가 엔에스 제품 말고도 다른 제품도 써봐야 되니까 다이와의 스토이스트라는 파사이엠 제품을 한번 써보고 있어요. 주로 제가 쓰는 장비는 원래는 팔칠이 엠인데 오늘 네, 그리고 핑크색의 베이지 계열의 마블 컬러를 챙겨왔어요. 무지개 레인보우 컬러. 무늬 오징어가 쫓아오는지 보고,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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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한 마리 쫓아왔어. 그새 크진 않지만 지금 준 감자 사이즈, 감자 아니다, 고구마 잡았어요? 낚싯대 어때요?
이렇게 뿌렸어.
부러졌다고요? 샘플대가?
어. 앞에가 감겨서 부러진 것 같기도 하고, 액션 지금 툭 나가버렸어.
아, 그래요? 키 조심하세요. 안 빠뜨리게. 쫓아와요? 조그만 것들은 오던데.
도망가서 와.
네. 한번 쭉 가져가고. 근데 작은 것 같아.
그렇지. 한 마리 쫓아왔었어요. 네? 우후. 오늘의 첫수 보이십니까? 오늘의 첫수. 예. 에? 감자. 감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여러분. 에? 그쵸? 오, 될 뻔했다. 자, 지금 자, 무늬오징어를 한 마리 낚았습니다. 에? 뭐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준수한 사이즈의 무늬오징어를 낚았어요. 지금 계속 육안으로 보고 있는데 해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입질을 하는 것 같아요. 조그만 녀석이 앞에 보이긴 하는데 확실히 바이트를 하는 거는 핑크색이나 이런 밝은색 계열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지금 이거는 소리가 나는 rattle이 들어가 있는 에기인데 그나마 여기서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 사이즈 나쁘지 않은 사이즈의 무늬오징어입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첫 수 멈춥니다. 잠시만요. 걸었다. 네.
광준이 형님 나와요. 나와요. 아, 어렵게. 지금 다섯 시 오십팔 분. 다섯 시 오십팔 분에 천천히 먼 곳에서 나왔어요. 아, 에? 그냥 고구마? 아, 어렵네. 장타에서 나왔어. 장타에서. 장타에서. 에헤. 에, 감사합니다. 봤죠? 나, 내 실력 봤죠? <laughs> 자, 어렵게 낚았습니다, 여러분. 네. 사이즈는 고구마 정도? 무식급은 아니고 고구마 정도 되는 사이즈를 낚았습니다. 아, 어렵네. 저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